안녕하십니까. 압구정필성형외과 김인권입니다. 보형물이 아래쪽으로 밑으로 너무 내려가 가지고 또 이중가슴 밑선을 형성한다거나 또는 눈사람처럼 가슴이 두 덩어리로 보이거나 이런 경우를 우리가 가슴 보형물이 하향 변위에 됐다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. 근데 이런 경우는 가급적이면은 직접 가슴 밑선 절개를 통해서 밑선 조정을 해 가지고 올려줘야 됩니다. 대개 겨드랑이나 또는 유륜이나 밑선으로 수술할 경우에 이쪽에 있는 가슴을 받쳐주고 있는 인대를 손상을 입히거나 그럴 경우에 이 인대가 받쳐주는 힘이 떨어져서 보형물이 밑으로 내려가게 되죠.